리더십 공백 속 은근슬쩍 밀어붙이나? 대구시 신청사 건립 강행 논란 가열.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사퇴로 김정기 권한대행 체제가 들어선 가운데 대구시 신청사 건립 사업이 국제설계 공모를 시작하며 거센 비난에 직면하고 있다. 시민의 직접적인 선택을 받지 못한 권한대행이 총사업비 사천오백억 원 규모의 중차대한 사업을 밀어붙이는 것은 민주적 정당성을 훼손하는 행위라는 지적이 빗발치고 있다. 현재 대구시는 홍준표 전 시장이 대선 출마를 위해 사퇴하면서 시장직이 공석인 상태다. 이러한 리더십 공백 상황에서 대규모 예산이 투입되는 신청사 건립 사업의 국제설계 공모를 강행하는 대구시의 행태는 속도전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 북구청장조차 공개적으로 설계 공모 연기를 주장하며 제동을 걸었음에도 대구시는 오월 이십팔일 공고를 내고 팔월 이십육일까지 작품 접수를 강행할 방침이다. 이는 신임 시장에게 사업의 책임을 전가하려는 꼼수가 아니냐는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더 큰 문제는 신청사 건립의 재원 마련 방식이다. 홍준표 전 시장은 채무 제로를 시정 기조로 내세우며 공유재산 매각을 통해 신청사 건립 재원을 충당하려 했다. 하지만 권한대행 체제인 현 대구시가 지방채 발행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이는 전임 시장의 기조를 뒤엎는 행위라는 것은 비판에 직면했다. 시민들의 혈세로 운영되는 지방채 발행은 대구시 재정에 막대한 부담을 지울 수 있으며 권한대행이 이러한 중대한 재정정책 변경을 결정하는 것은 권한 밖의 월권이라는 지적이다. 신청사 예정지인 달서구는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요구하는 반면 북구는 설계 공모 연기를 주장하며 양측의 입장 차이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다. 이처럼 지역 주민 간 갈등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권한대행이 사업을 독단적으로 밀어붙이는 것은 시민 의견 수렴 과정을 무시하고 갈등을 더욱 부추기는 행위로 비춰진다. 대구시는 신청사는 시민들의 오랜 염원이 담긴 공간이자 대구의 미래를 대표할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며 이천십구 년 신청사 이전 사업이 확정되었고 설계비 예산도 확보된 만큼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차질 없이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이다. 하지만 선출직 공무원의 권한 대행은 민주적 정당성이 부족하므로 소극적이고 현상 유지적인 역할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법적, 사회적 통념이다. 막대한 예산과 장기적인 영향을 미치는 신청사 건립은 새로운 정책 수립에 해당하며 이는 차기 시장의 몫으로 남겨둬야 마땅하다는 목소리가 높다. 현재의 대구시 권한대행 체제하에서 신청사 건립 사업은 예정대로 추진될 것으로 보이지만 재원 마련 방식과 추진 시점에 대한 논란은 더욱 격화될 전망이다. 이는 차기 대구시장 선거에서도 핵심 쟁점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크며 시민들의 비판은 당분간 쉽게 사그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